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한 인물의 생년월일과 성별 두 가지 정보를 가져오게 되었어요.
네.
이 두 가지 정보 듣고 어떤 기운이 느껴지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여기 이분은 몰라. 그냥 지금 첫 마디가 여기도 누가 빌어, 우리처럼.
오,
그치? 이분 사주로 봤을 때는 이분은 할머니 자손이라고 하셔. 그래서 막말로 이분 역시도 가물바람이 어느 정도 신가물바람이 있으신 분이다. 그래서 고생이 많았다. 힘들게 살아왔다. 인의 바람도 인의 바람이요, 신의 바람도 신의 바람이요. 돈으로도 깨지고 사람한테도 상처 이렇게 많이 받고 내가 진짜 악바리긍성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올라왔지. 많이 고생 많았다 그래. 그래서 안 살고도 싶었어 얘는. 안 살고도 싶을 만큼 힘든 과정을 많이 겪어왔다. 뭔지 모르겠는데 사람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고 너무너무 지쳐가지고 진짜 막 내려놓고 싶었던 순간이 몇 번 있었다 그래. 근데 지금 현재는 이 사람으로 봤을 때는 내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개생이 올해 되게 좋다 그랬어. 그래서 이분이 일단 물이 이제 들어온 것 같아.
오,
들어와서 이 들어온 지는 이 사람이 좀 됐어. 근데도 뭔가 작년만 해도 그래도 삐그덕이 있었어. 나름의 약간 삐그덕삐그덕이 있었는데 올해는 이게 이제 물이 확 들어왔다라고 해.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가 그래. 고생 많았다. 이제는 너가 빛볼 날이 이제 앞으로 내가 볼 때 이 사람은 쭉쭉쭉입니다. 이미 돈 전에도 어느 정도 이제 주머니가 곳간이 채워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 이제는 예전에는 뭔가 징검다리 거리고 걸어가다 자빠지고 또 걸어가다 자빠지고 믿었다가 믿었다가 배신 맞고 뭐 이랬다가 막 실패하고 이랬다면 이제는 다부지게 옆에 있어요.
오,
이제 안전한 사람으로만. 그래서 이제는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라고 하셔. 그리고 성품으로 봤을 때는 독종, 뭐라 그럴까, 노력파. 어떡하지 이왕할 거면 완벽하게. 그러면서도 천성은 약해. 마음이 여려.
아이고야.
사람 불쌍한 사람 못 지나치고, 안쓰러운 사람 못 지나치고, 본인이 우리 지금 할아버지가 그래. 고아원이 아니잖아. 근데 뭔가 이렇게 품으려고 하는 사람이야.
어머.
내가 지금 잘 되니까 너도 같이 잘 되자. 너도 같이 잘 되자. 너도 같이 잘 되자. 이러면서 지금 현재 품고 있는 형국이라고 해. 그래서 사람 자체는 정도 많고, 본인이 이렇게 퍼주는 것도 좋아하고, 근데 되려 반대로 자기가 여지까지는 받아온 게 없었지. 약간 이렇게 지금같이, 뭐 지금은 이제는 막 진짜 이만큼만 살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고생이 많았다 그래, 이 사람이. 그리고 이 사람도 내가 볼 때는 이렇게 끼를 발휘하는 사람처럼 보여지고, 이 모든 지금 현재 자기가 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노력의 결실이라 그래. 정말로 고생이 너무너무 많았고, 그래서 마음에 한이 서려가지고 이제는 사람도 이제 잘 안 믿는 것 같고, 베풀기만 하지 받으려고는 별로 하지 않아. 받을 생각도 안 하고, 누가 나를 대신 도와주겠지, 누가 나를 대신 이렇게 이끌어주겠지 따위가 이제 없어. 이제는 내가 무조건 내가 할 거야. 내가 이겨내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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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자리를 잡았다 그래. 그리고 여기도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처럼, 이거는 여기는 아예 우리처럼 이렇게 빌고 계신, 빌었던 분인 건지 빌고 계신 분인 건지 누가 지금 빌어. 이분 위해서 많이 빌고 많이 따라주고 있다 그래. 그래서 약간 이분은 빌어가면서 살아야 되는 자손입니다.
아, 그리고 본인이요?
그러니까 무당이 되라는 게 아니라 군 얘기하기 싫지만 <laughs> 이게 좀 벌면 이렇게 뭐 믿는 곳이 있다면 이렇게 좀 이렇게 대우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사셔야 되는 분이라 그래.
네. 뭐 절에라도.
그렇게 해야 본인이 앞으로 이렇게 가는 그 길이 이렇게 가물바람이 있어. 그리고 뭔지 모르겠죠. 할머니 자손이라고 하고 있고. 그러니까 빌어야 되는 분이셔. 이거를 나 잘난 맛에 아 나는 모르겠어 라고 하면 또 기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대우를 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어, 이분은.
아, 그럼 이제 슬슬 이분에 대해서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
네.
이분은요, 이분도 트로트 가수이신 영탁 씨라고 하시는데,
영탁 씨는 내가 알지.
어머니 쪽이 그 무속인 분이시라고 하세요.
응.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계속, 네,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 비는 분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 같아서 그게 조금 많이 놀랐거든요.
엄마 무당이에요?
<laughs>
오, 아, 엄마가 무당이구나.
네, 그래서 아마 그쪽 영향을 좀 많이 받지 않으셨을까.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그래. 뭐 어디 가서 뭐 할 것도 없어. 엄마한테 용돈 준다 생각하면서 불 좀 많이 올리셔야 돼. 엄마한테 공 들인다고 생각하고 엄마 용돈 드린다 생각하면서 내가 볼 때는 그 할머니 그 할아버지한테 잘만 빌어대면 영탁 씨는 문제가 없어. 아닌지 아닌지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영탁 씨가 정이 있지만 독하기도 해. 그래서 조금 어렸을 때는 부모님 속도 좀 세겼어. 고집도 있고 이래가지고. 근데 어찌됐든 앞으로 영탁 씨가 이제 내가 볼 때는 계속 좀 이렇게 쭉쭉쭉 올라갈 거고, 뭔지 모르겠지만 영탁 씨가 머리도 좋으셔서 이제는 무너질 짓 안 만들어.
음.
사람을 믿지 않기 때문에. 절대 누굴 믿지 않아. 이제는 나만 믿어. 내가 누구를 품었으면 품었지 그렇다고 품은 애를 믿지 않아. 그냥 이제는 내가 너네들을 살려줄 게지 옛날처럼 살려주세요는 아니거든, 이제 영탁 씨가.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쭉쭉쭉 가되 이렇게 조금 공을 들이면서 가시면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뭔가 트로트 가수 중에 알면 영탁이 알아요.
오, 그래도 이번에 아는 분이시네요.
<laughs> 그러니까 영탁 씨 그 노래 좋은 거 있잖아. 근데 <laughs> 네가 그 노래를 그래서 영탁 씨는 아는데, 영탁 씨 운기로 봤을 때는 앞으로 상승세다.
아, 맞아요.
다만 영탁 씨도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내년 한 중순 정도 가셨을 때 뭘 벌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뭔가 이게 다 좋아. 이분이 이제는 뭔가 문이 열리고 뭔가 이렇게 이게 다 되고 이제 주위에 이렇게 자기를 위하는 사람들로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이걸 체계적으로 만들었다고는 얘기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아직 도둑놈이 많아. 그래서 아무리 자기가 똑똑하고 사람을 이제 믿지 않겠다고 본인 스스로가 인을 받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중반쯤에 한번 뭔가 또 당할 일이 있으니까 뭐 문서 같은 거나 막 그런 거는 아예 손도 안 댔으면 좋겠어요. 뭘 벌리려고도 안 했으면 좋겠고 뭔가 늘리려고 안 했으면 좋겠고 그냥 일단 초년부터 내년 초중까지는 그냥 지금 이 운기로만 이렇게 쭉쭉쭉쭉 좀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가 볼 때 내년에 대박 나는 음악이 하나 더 그 노래처럼 하나 더 나오지 않을까 싶어. 한번 뭔가 노래 하나 히트칠 노래가 하나 더 나온다. 예민해 지금.
아, 준비하고 그러느라 좀
좀 예민해 보여요. 근데 그럴 필요 없다. 일단 들어왔어 이미 물은. 이제 고생은 고생대로 많이 했고 이제는 조금 이제 고생길은 이제 다 건너왔다라고 해야 앞으로는 운기가 되게 좋고 사람만 조금 조심하고 뭔가 문서만 조심해라. 뭔가 물론 본인이 이제 뭐 인해 풍파 뭐 다 모든 풍파를 마쳤으니까 이제 뭔가 자기도 이제 어느 정도 사람을 본다고 판단하겠지만 등당밑이 어둡. 그래서 항상 조심조심 사람을 항상 조심하고 살았으면 좋겠어. 그래야 되는 분이다라고 하셔. 그리고 꼭 어머님이 아까 무속인이라고 하셨는데 본인 이렇게 잘 되는 만큼 어머님 용돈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좀 이렇게 빌고 가시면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어요. 잘 될 것 같아요. 이제 고생을 많았다고 하니까 앞으로는 내가 볼 때는 계속 좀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이끌어주셨으면.
어머님이 해주겠지. 그리고 영탁 씨도 뭐 본인 어머니가 더 잘하겠지만 결혼 늦게 해야 되고.
그럼 여기에서 영탁 씨에 대해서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